안녕하세요. 오하영입니다. 여러분은 출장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비행기 티켓? 호텔? 아니면 머리 아픈 결제들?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거리신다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간단한 클릭 몇 번으로 번거로운 출장 관리를 해결해드리는 레드캡 투어의 특별한 상품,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Business Travel Management System, 비티엠에스는 이름 그대로 출장에 관한 전반적인 사항을 관리해주는 아주 편리한 기능인데요. 담당자들과의 수많은 전화, 셀 수도 없이 많은 절차, 이제부터는 모두 잊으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럼 지금부터 비티엠에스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비티엠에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개인정보 입력입니다. 영문 이름과 연락처를 다르게 기재할 경우 복잡한 문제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회원 가입을 할 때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상단에 있는 출장 예약 버튼을 누르세요. 여기서 출장 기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만약 함께 가는 분이 있다면 동행자 예약도 함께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임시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본 정보 입력이 끝나면 비티엠에스의 원스톱 서비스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비행기 예약은 출국 날짜와 입국 날짜를 입력한 후 공항을 선택하시고 이후 요청사항은 화면에 보이는 빈칸을 채워 넣으시면 되고요. 호텔 예약 역시 원하시는 곳을 고르고 체크인, 체크아웃 날짜를 신청하면 되는데요. 만약 원하시는 호텔이 없다면 호텔명을 직접 입력한 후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렌터카 역시 같은 방법으로 출장자가 필요한 날짜와 시간에 맞춰 요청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완료된 출장자의 예약 정보는 비티엠에스에 의해 레드캡투어의 서버로 자동 연결되고 이후 전담 담당자들이 예약대로 준비를 대신해드립니다. 출장자는 언제든 마이 페이지를 통해 예약 현황, 진행 상황 확인 및 기존 예약 사항을 별도의 절차 없이 이곳에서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출국 예정 국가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커뮤니티와 출장지 정보 기능, 그리고 임주 건물 예약을 통한 개별 여행, 임직원가 할인 혜택도 꼭 확인해보세요. 기업 출장자들을 위한 레드캡 투어의 독창적인 온라인 출장 관리 시스템은 출장자 당사자뿐만 아니라 관리자들의 업무 역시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데요. 지금 보시는 Traveler Tracking 페이지는 해당 기업 출장자의 현황과 비용 내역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업무 확인과 공유는 물론 경비 절감의 효과까지 톡톡히 누릴 수 있게 하는데요.
특히 언제 어디에서나 직원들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는 출장자 위치 실시간 검색은 기업 출장자들의 안전을 보호하는 비티엠에스만의 독보적인 시스템입니다. 준비된 전문 인력과 최적의 요금 제공, 그리고 삼십여 년간 쌓아온 최상의 노하우가 결합된 레드캡투어의 특별한 Business Travel Management 시스템. 이쯤 되면 비티엠에스를 사용하지 않을 수 없겠죠? 자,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는 레드캡투어의 비티엠에스를 통해 출장자, 관리자 모두의 업무가 좀 더 가벼워지고 즐거워져서 세계 무대에 더 큰 대한민국의 능력이 펼쳐지기를 기대합니다.